야, 내가 오늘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집에 있으려고 했는데 오늘 축구했잖아, 브라질이랑. 그래서 오늘 보러 갔거든? 그 뭐냐, 밖에서 봤어, 축구를. 그래서 들어오는 길에 목동역에서 내려가지고 집에 걸어가고 있는데 이제 횡단보도만 건너면 돼. 근데 이제 누가 봐도 청소년이야. 누가 봐도 고딩인데 이제 여자애는 화장하고 아무튼 다 둘 다 교복을 안 입고 있었어. 어디서 술을 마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막 근데 막 다 좋아. 그래서 술 먹는 거 그 이해할 수 있어. 어? 근데 여자애가 약간 취했어. 그래서 둘이 아무튼 커플인 것 같긴 해. 막 스킨십도 하고 그랬는데 어쨌든 이제 여자애가 이제 집에 가려고 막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왔는데 계속 못 가게 막는 거야. 자기 집 뭐 우리 집 뭐 15분이면 가니까 택시 타고 15분이면 가니까 뭐 택시 타자고 막 하고 있는 거야. 막 못 가게 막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이제 딱 에어팟을 딱 이제 좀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너무 너무 심하게 격렬하게 막으니까 여자애를 막. 근데 또 어쨌든 커플이니까 여자애가 뭐 소리치거나 뭐 도와달라고 얘기 안 하겠지 당연히. 근데 어쨌든 간에 약간 좀 약간 여자애가 짜증나는 상황이었어. 집에 가야 되니까 당연히. 그때가 지금 얼마 안 됐어. 지금 12시가 다 돼가고 있거든. 씨발, 씨발 것들. 어? 씨발 일찍 일찍 다녀야지. 위험하잖아 여자애가. 그래가지고 이제 남자애 필요 없어. 씨발 새끼 뭐 죽든 말든 씨발. 칼 맞겠냐 씨발. 아무튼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가지고 여자애가 가고 싶은데 못 가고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딱 에어팟을 딱 뺐지. 이 새끼 어떻게 조지지 막 생각하고 있었어. 그래서 내가 안 건너고, 그러니까 파란불이 빨간불로 바뀔 때까지 계속 안 건너고 걔네 보고 있었거든. 여차하면은 싸대기 날리거나 존나 대갈박 뽀개려고 이제 보고 있었어. 보고 있었더니 이제 남자랑 여자애가 한 번씩 나를 보고 막 갑자기 또 뭐 장난치고 막 얘기하다가 이제 다시 파란불로 바뀌었는데 내가 또 안 가고 있으니까 이제 <laughs> 그제서야 이제 애들이 존나 쫄아가지고, 아, 남자애가 쫄았나? 그래, 남자애가 쫄아가지고 이제 그제서야 찢어져서 각자 집으로 가더라고. 아, 진짜 씨. 하여튼간에요.
둘이 뭐, 어? 서로 원할 때 해야 될 거 아니야. 어? 청소년에 하는 거 뭐 어쩔 수 없는 거지. 어? 니네 뭐 했겠지? 커플이니까. 누가 봐도 커플이야. 어. 청소년이고 뭐 요즘에는 뭐 빠르면 초딩도 하고 뭐 중학교도 하고 고등학교도 다 하니까 뭐 성관계 하는 건 상관없는데 어쨌든 여자애가 집에 가고 싶으면 씨발 보내야지. 어? 도대체가 씨발 20대나 30대나 10대나 뭐 다 똑같네. 남자들은 어떻게든 여자 집에 안 보내려고. 아, 씨발. 이 하수들아, 제발 부탁하건대 그러지 말고 어? 섹스 어필을 하던가. 제발 부탁 좀 하자. 그런 거 정말 꼴보기 싫거든. 아, 정말 답이 안 나온다. 답이 안 나와. 야, 그건 그렇고 야, 걔 브라질 랭킹 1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? 어? 걔가 두 골 넣었잖아. 오늘 존나 열받아가지고 걔 빡치면서 봤네, 씨발. 담배 존나 피고 걔 보면서 열받아가지고. 너무 잘해. 야, 브라질. 야, 무슨 우리나라는 씨발 잘하는 애가 막 이렇게 몇 명 안 되는데 손흥민이 대표지. 야, 무슨 씨 무슨 야, 야, 왜 이렇게 잘하는 애 왜 이렇게 많아, 브라질. 야, 그냥 잘하는 애들이 5명 이상인 것 같던데. 그냥 다 잘하는 것 같은데? 우리나라는 몇 명 빼고는 그냥 다 고만고만하고? 진짜 짜증났다. 그래, 질 줄 알았어. 씨바 존나 잘해, 브라질.